저는 19년 전에 탈북한 박에스더 목사의 남편이자 탈북한 아이들의 아빠인 갈렙선교회 대표 김성은 목사입니다.
많아도 우리 어머니.
어느 날 갑자기 또 고아 둘이 국경을 넘어서 지금 장기 밀매로 팔려가고 있다. 그러면서 현지 그 사역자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구출하게 됐죠. 그래서 저는 항상 구출을 할 때 현장에 제가 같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아, 그래. 수고했어. 그 아이들을 알게 된 게 24개월 된 거예요. 알고 탈북시키고 여기 이제 정착되기까지.
진짜.
아니 얘가 아 정말.
처음에 저희가 여기 올 때는 가족의 사랑을 기대도 안 하고 생각도 못 했었는데 여기 오니까 너무나도 진짜 가족처럼 행복하게 같이 어울리고 하니까 가족이라는 느낌이 들고
못 배우던 공부도 다 배울 수 있게 됐고 친부모님들처럼 진짜 그렇게 대해주시니까 그게 가장 행복하고 좋은 점.
예배 드릴 수 있는 아버지 시간을 주시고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
김성은 목사님 마음속에 그 북한 사람들에 대한 긍휼한 마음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 같은 게 계속 공존하더라고요. 그 탈북자들 데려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고 같이 움직이던 선교사님도 죽는 사례도 있고 한두 번 하고 그만뒀으면 좋겠다 했는데 여기까지 올 줄 몰랐어요. 답이 없습니다. 결국은. 네.
저는 목숨 거는 사역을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사실 저는 사업했던 사람이에요. 근데 하나님께서 아내를 저에게 붙여주셔서 목숨을 걸고 그 길을 개척하게 만드셨거든요. 탈북자를 구출한다는 건 어떻게 보면은 물질이 들어가는 일이잖아요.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도움을 주시겠다고 하면 어디든지 또 달려가야 되는 입장이고, 저희 아이가 장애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아이들을 데리고 갈 수 없어서 평소보다는 좀 갔다 오는 시간이 있어 많이 했는데 이 아이가 이제 토했나 봐요. 근데 몸을 못 움직이는 아이다 보니까 토한 것이 그대로 기도를 막아버려가지고 그때 너무 많이 울었어요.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자녀를, 내 새끼를 이렇게 보내야 되나? 내가 왜 이렇게까지 사역을 해야 되지? 정말 하나님 앞에 원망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네, 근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보면서 긍휼을 저에게 주셔서 아이의 그 목을 우리 부부에게 남기고 가셨다. 그래서 그때 이제 탈북 사역을 그동안도 해왔지만 이제 고아들, 탈북 어린이들 이런 사람들을 구하는데 우리가 더 큰 일들을 하는 거죠. 그리고 뭐가 이렇게 푹 찌르면 훅 올라와. 그 친구들하고 인내할 줄 알아야.
우리는 앞으로 이제 병들거나 어떻게 힘이 모자라서 내일이라도 죽을 수 있는데 그 내일이 죽으면 누가 이 사역을 할까. 저는 이 아이들이 그 북한 선교의 모티브가 돼가지고 다 목사가 된다니까 너무 감사하고 또 말할 게 없고요.
가장 낮은 곳에서 탈북 아이들이 통일됐을 때 믿음을 가지고 자기가 무언가를 일하고 갔을 때 내가 만난 하나님 당신 믿으세요. 이게 복음이고 이게 바로 전도고 또 삶으로 보여주는 거라서 저는 이렇게 되길 꿈꾸기를 원하고 소망하고 있습니다.
저도 커서 아빠처럼 사람을 살리는 일에 사역하고 싶고 선교하고 싶습니다. 그냥 아빠를 보면 그 생각이 들어요.
날 인도하소서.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. 연약함.